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제 방을 찾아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건강은 좀 어떻습니까? 항상 건강하세요. 그래야 제 방송도 자주, 자주 보고 가죠. 예, 오늘은 지폐를 그 앨범에 엮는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 지폐가 지금 아주 안녕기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1분만 내가 오늘 그 작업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 화폐 앨범 지폐 앨범이거든요. 지폐 앨범입니다. 한국 앨범. 여기다 이제 작업을 이제 다 할 건데, 요 첫 장은 넣으면은 이게 좀 구겨지는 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칸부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우리 1차 만원이죠. 1차 만원에서 6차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요거는 좀 귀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이구, 안 빠진다. 여기 1차, 2차, 3차, 여기 3차, 4차, 5차, 6차, 여기 요 세트거든요. 세트이기 때문에 요걸 한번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이런 거는 참, 이 미사용이 만원짜리 보기가 참 어렵죠. 이거는 그래가지고 이 지폐가 좀 단단합니다. 이거 여기에 좀 였는 기에 요렇게 작업을 하면 됩니다. 요 1차, 요거는 2차, 요 2차에 요거는 3차, 요렇게 하면 돼. 요렇게 좀 깨끗하게 해놔면 되거든요. 그리고 요는 6차까지 있으니까 색장 다 들어간 거죠. 6차까지 있으니까. 요는 4차, 5차, 6차. 지금 사용하는 돈이죠. 요러면은 요 1차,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요 다 들어갔죠. 요렇게 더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이제 또 보시고, 예. 딱 보다가 지다는. 요것도 요것도 1차부터 6차까지 다 있습니다. 이것도, 요것도, 예. 요것도 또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만짜리 이거는 아주 귀한 거죠. 이거는, 예. 너무 귀합니다. 이거는 또 비싸고, 예. <laughs> 또 비싸고, 예. 오늘 1차, 이건 2차입니다. 이건 2차, 이거는 3차, 이러면은 1차, 2차, 3차까지 열어놨죠. 이 책이 막 꺼내나니까 이 새 책이라 돼가지고 이게 잘 안 지네. 여기 4차입니다. 4차에 4차. 여기 5차. 여기 지금 사용하는 6차입니다. 이건 전부 미사용입니다. 미사용에. 그러면은 이것도 방금 작업하듯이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까지 다 해놨죠. 그 다음에 이 5천짜리 있지. 아이고, 이거 미사용 이거 정말 힘들어요. 이거는. <laughs> 이게 얼마나 내가 이거 신중하게 해놨는지, 어떻게 해놨지, 뭐 분간을 뭐.
여기 5천원 미사용 1차입니다. 미사용 1차, 2차, 3차, 4차, 5차. 여기에 5차거든요. 1차가 미사용이 한 60만원 정도 할 겁니다. 여기에 1차 한 장만, 요거 한 장만 거래합니다. 한 장만. 예. 다른 건 차수 나놨고, 예. 요거 또 보관하도록 잘 해야 되거든요. 완전히 그레이딩 보내야 되거든요. 그레이딩 보내놔야 이게 하지. 안 그러면은 안 됩니다. 그 1차, 2차, 3차 원래 딱 꽂고, 예. 예, 4차, 5차. 그러면 5차까지 다 꽂았거든요. 5차까지 다 꽂았는데, 요거는 풀세트로 다 있어요. 풀세트로. 1차, 2차, 3차, 4차, 5차. 요렇게 됐지. 이게 지금 4차밖에 1차가 없네, 이거는. 1차가 없어가지고, 아, 이건 그레이딩 보내놨다, 1차. 예, 그거가 초판 그레이딩 보내놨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짜리, 그, 어디 갔지? 요거는 10원, 10원네. 요거는 왜 그러냐면은, 요 공간이 하나 남으니까, 예. 요래 10원을 엮습니다. 10원을 엮고, 예. 그 다음에, 책을 새롭게 꺼내나니까요. 빳빳해가지고, 이 장소가 너무 많네. 1차 지금은 나눠보고, 금장, 이거는 금장입니다. 금장 2달러. 금장 2달러요. 요거는 보기 상당히 힘들 겁니다. 오매 그 연속번호죠.
달라. 그러니까 금장 보기는 좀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금장 노트가 들어갔지. 그 다음에 여기 시간하고 작업하는 거하고 이제 방송하는 거는 좀 틀리가지고요. 여기까지 금장이 들어갔습니다. 금장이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영재 1원을 이어볼게. 영재 1원. 정말 보기 힘든 거죠. 이게 가격이 엄청나요. 이것도. 아이고, 종이 쪼가리가 이게 얼마나 비싼지. <laughs> 요거는 두 매 같이 이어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오히려 또 금장이 또 하나 더 하니까, 이렇게 그다음에 이어놨겠습니다. 다음에는 123 빠른 번호. 여기 5연번이 오쌍둥이 싶은데 이거는 이거 안 나와. 이게 또 이 안에 들어가 있구나. 아닌데. 123 빠른 번호 5연번네. 5연번네. 5연번. 빠른 번호 123 이거는 참 정말 찾기 힘듭니다. 정말 찾기 힘듭니다. 1, 2, 3에 그 다음에 여기 1, 2, 3. 막 마구잡이 일어나면 구경거리가 되는데, 세트로 일어나면 구경거리가 잘 안 돼. 그러면은 1, 2, 3, 5연번이었지. 그러면은 나 여기는 또 밑에다 쌍날개 한번 넣어볼게. 요거는 레이더 노트 쌍날개입니다. 여기. 아, 또 뭐 붙어가지고 안 뛸란다.
이렇게 이어나면 되고요. 벌써 이 방송 계속 해야 되는데 이런 시간이 걸려붙네, 그죠? 이게 지금 여기 그 뭐고 책에 열 거는요 상당히 많아요. 지금 작업을 또 안 했거든요. 이건 미제이라니까 그렇게 이거는 오늘 10원, 10원 이렇게 있고요. 이게 스타노트, 예, 스타노트에 500원. 이, 지금 그 작업을 하면 책이 지금 20권 있을 때도 안 될 겁니다. 너무 많아요. 내가 지금 이거를 갖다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게 초판인데 이거 50장, 이거 4차, 이것도 전부 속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4차, 오늘 3차, 이거 1,000원 2차용, 이거는 양선끈, 이거는 음성끈, 이거는 2차 미사용 만원, 이거는 이거 너무 많이 가지고요. 지금 내가 다 설명을 다 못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가지고. 5,000원 2차, 예. 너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이 안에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지지를 다 못해요. 이 안에 내가 뭐 매입을 얼마나 많이 해놨는지 저도 이게 난지 헷갈립니다. 예. 이게 전부 매입을 다 해놓은 게거든요. 이렇게 안 하면은 수집가가 아니죠. 500원짜리 보세요. 500원짜리. 이게 뭐 엄청나게 많아요. 요거는 그 3차 초판. 이게 100장이 입니다. 이거 100장. 내가 100장으로 만들어가 이래 완전히 포장을 해놨는데, 원래는 개서 해야 되는데 개서도 안 넣고 이래가지고 이래 해놨어요. 오늘도 선생님들 저 방송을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뭐 일본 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 많은 걸, 예, 이 책에 하면 책이 한 10권 돼야 돼. 10권 정도 돼야 다 될 겁니다, 이거. 그래서 내가 이거 도저히 감당이 내가 안 돼가지고 이래 보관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책에다 다 해야 되는데 이래 좀 내가 좀 몸이 좀 안 좋은 관계로 뭐 이걸 작업을 다 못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생님들 보여드려야 하지. <laughs> 그 선생님, 또 오늘도, 예, 제 방을 찾으시고 감사드리고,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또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계시고, 예, 덜 만난 거 있으면 많이 잡수세요. 에이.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상 이병득 수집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